10월 20. 내가 폰을 바꿔가지고 지웠나?
아,
있다, 있다, 있다.
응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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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주문서 강화 아직 너한텐 필요 없어.
지금 필요하대.
<laughs> 이거 봐봐요. 있다, 있다, 있다. 봐봐.
너무 못돼서 내가.
너무 웃겨. 봐봐.
잘 타네.
봐봐요.
안녕. 파이팅 해봐.
봐봐요.
귀여워.
귀엽죠?
그거밖에 없어?
아니, 있어. 또 있어.
자, 싱싱이, 채영기, 저 일로 오세요.
제가 찍어뒀거든요. 올리려고. 봐봐요.
무서웠어. 이거 처음이라. 이거 자동으로 가잖아.
이거 너무 위험해. 맞아.
이거 자동으로 가는 거라.
귀여워. 갑자기 이렇게 <laughs> 이랬다니까?
너무 재밌었어.